방황을 멈추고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고 진행했던 나의 경험을 얘기해보고자 한다. 오랜 고민끝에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위탁 판매 사업을 시작했었다. 내가 위탁 판매 쇼핑몰을 오픈한 이유는 딱 하나다. 나에겐 초기 투자 비용이란 것이 없었다. 내 통장엔 딱 50만원이 있었다. 처음 이런저런 유튜브를 찾아보며 위탁 판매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 처음 시작할 땐 당연히 잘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6개월 정도가량 수익이 제로에 가까웠고 6개월 동안의 판매 건수를 보면 2건 정도로 기억한다. 하지만 이 한 건 한 건도 나에게 정말 소중한 주문이었다. 다만 수익이 제로에 가까웠기 때문에 계속 쇼핑몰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정말 나에게 멘탈적으로 너무 힘들었다. 그렇게 내 통장에 있던 50만원으로 쇼핑몰 강의를 듣게 되었다. 그땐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신청했던 것 같다. 그렇게 위탁 판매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점점 더 알게 되었고 수익은 점점 커져나가기 시작했다. 한 달 수익이 2만원도 안 되던 쇼핑몰이 월 80만원, 월 100만원, 월 1000만원까지, 그리고 많게는 월 2천만원도 넘겨봤던 적이 있다. 이 시기에 내 인생도 피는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강의도 시작했었다. 처음엔 블로그로 쇼핑몰 관련된 팁을 공유하고 지인과 가족들을 통해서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코칭을 진행하며 나오는 결과를 블로그에 하나하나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쇼핑몰 코칭에 대한 수요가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했다. 물론 난 전문적인 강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엔 무료로 진행하며 그들의 결과물 또한 블로그에 공유하면서 수요가 점점 커졌을 무렵 유료로 전환하였다. 코칭 문의는 점점 늘어나가기 시작했지만 한 가지 걱정이 있었다. 내 쇼핑몰의 매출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다. 이유는 단순했다. 처음 시작할 때 쇼핑몰에 투자했던 시간보다 비교적 적게 시간을 투자하게 되었고 혼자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사람 자체가 무기력해져 갔다. 게다가 코칭을 하면서 두 가지를 병행하다 보니 둘 다 마이너스가 되고 있었다. 그 당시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이 주변에 없었기 때문에 공감대를 형성할 만한 사람도 없었고 점점 그렇게 나는 지쳐갔고 더 이상의 노력 없이 간간히 들어오는 주문만을 쳐내면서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다. 결국 쇼핑몰 코칭 또한 그만두게 되었다. 스토어의 특성상 사실 손을 떼는 것이 아닌 이상 완전히 망한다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더 망하거나 덜 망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다. 이게 끝이었다면 다행이었을 것이다. 매출이 줄어듦에 따라 점점 더 쇼핑몰에 관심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들어오는 주문만 해결하고 조금씩 관심에서 멀어질 시기에 내 인생 처음으로 소장이 날라왔다.
상표권 위반에 관한 소장이었는데 사실 우리와 정말 밀접하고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였다. 해당 업체에서 날아온 소장의 합의금으로 제시한 금액은 3천만 원이었다. 눈앞이 깜깜해졌다. 매출도 줄어들고 있던 이 시점에 나에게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너무나도 큰 금액이었고 여러 대응을 해보고자 했지만 가장 좋은 것은 합의였다. 결국 나는 여러 자료를 가지고 해당 업체와 합의를 보게 되었고 850만원이라는 금액으로 합의하였다. 그렇게 합의하며 소취하까지 너무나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 교훈으로 삼기엔 내 인생이 너무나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한동안 참 힘든 시기를 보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닌 나의 실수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더 힘들었지 않나 싶다.